됐어. 자, 봐요. 여기가 뼈고, 여기가 뼈거든? 이 뼈에 여기야. 맞아요? 여기를 이렇게 할 것이고, 팔 피세요. 이 상태에서 그냥 엎드렸잖아, 지금. 그쵸? 끝, 요 엎드리는 이 상태에서 끝만 살짝 탁, 탁, 살짝만 밀어준 거래. 요 정도를. 엎드린 이 상태에서 탁, 어? 탁. 느낌. 느낌 없어요? 이렇게. 엎드린 상태에서 끝만 살짝 탁, 탁, 탁. 이렇게. 다시. 탁. 아, 엎드리면서 끝에 굽히지 마시고요. 팔 굽히지 마시고 엎드린 상태에서 끝에만 살짝 톡 밀어줘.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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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. 이런 식으로. 이해됐죠? 자, 이쪽으로 가보실게요. 자, 여기는요, 오자마자 여기 이 손바닥 밑에 여기로 여기 뼈 봐봐요. 이 뼈부터 찾으세요. 이 뼈. 요걸 딱 찾아. 그럼 요걸 찾았잖아요. 여기랑 이제 몸을 일직선으로 만드세요. 오세요. 이해됐어요. 이렇게 해요. 이 상태에서 자, 그대로 이렇게 엎드리실 거잖아요. 그 마지막에 한 번만 탁 딛고, 그렇지. 딛고 나와, 딛고 나와, 딛고 나와, 딛고 나와. 느낌. 딛고, 괜찮아요? 딛고 나와. 뼈 정면을 그대로 딛고 나와, 딛고 나와, 딛고 나와, 딛고 나와. 좋아요. 다시 해볼게. 자, 다시 해볼게. 이제 딱 피신 상태에서 그대로 엎드리잖아. 거기서 마지막만 순간 툭, 셋, 툭, 셋. 밀리지 말고 그대로 둘, 셋, 둘, 셋, 둘, 셋, 둘, 셋, 둘, 셋, 둘, 셋. 이렇게 가는 거예요. 오케이.